우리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삶이 때로는 광야와 같습니다. 어렵습니다. 호흡도 거칠어지고 힘들지만 오늘 예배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 듣고 하나님의 사랑 힘입어서 다시 한번 우리의 호흡을 가다듬고 힘있게 세상을 살아가는 은혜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찾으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받을 것이다 이 얘기를 하신 후에 베드로가 이 얘기를 듣고 예수님의 그 길을 막아섰습니다. 이 일이 결코 주님께 미칠 수 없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꽤 심하게 꾸중하셨습니다. 내 뒤로 물러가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앞을 막아서는 자리가 제자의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뒤를 따라오는 자리가 제자의 자리이니 너의 자리로 돌아가라, 그런 뜻으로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렇게 베드로를 꾸중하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뿐 아니라 사실 다른 모든 제자들도 베드로와 비슷하다라는 것들을 알고 계셨기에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소중한 가르침을 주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이죠. 이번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따라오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것이 제자의 걸음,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것이 제자의 삶이라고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강조하시는 명령들이 있어요. 사실 이십사 절에는 세 개의 명령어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자기를 부인하라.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져라. 그리고 세 번째 명령은 나를 따르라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명령만 조금 큰 글씨로 되어 있죠. 실수로 저렇게 한 것이 아니라요. 우리나라 문법에는, 우리말에는 명령법이 사실 현재 명령법밖에 없습니다. 근데 성경이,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이 헬라어는 과거 명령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 명령형을 쭉 나열한 다음에 현재 명령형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아주 종종 있습니다. 헬라어 문법에서 이를 완성의 명령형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미 다 지난 일인데 과거형으로 명령을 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과거의 명령형을 사용하는 것은 어떤 완성을 향해, 현재의 완성을 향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에 이것을 꼭 행해야 한다 싶을 때 과거 명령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어려운 얘기를 아침부터 드려서 죄송합니다. 딱 여기까지입니다. 저도 문법을 너무 싫어하는데요.
즉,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걸음이 무엇을 통해 완성되는가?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을 통해서 그 걸음이 완성된다. 이것이 빠지면 우리가 예수님의 뒤를 아무리 따라가려 해도 결국은 따라갈 수 없거나 아니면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길을 막거나 내 생각이 예수님의 계획보다 더 큰 것처럼 착각하거나 이렇게 되더라는 것이죠. 제가 한 오 학년 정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께서 저를 부르시더니 세탁소에 심부름을 보내셨습니다. 문제는 세탁소가 저희 집에서 그리 가깝지 않다는 거예요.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제가 가끔 고등학교 때 제가 다니는 교회에 기도라, 기도하러 간 얘기를 들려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저희 교회가 하도 오르막이어서 기도하러 가기 힘들었다는 얘기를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세탁소가 그 중간쯤에 있어요. 세탁소 역시 오르막길인 겁니다. 오르막길을 한 십 분 정도 가야 세탁소가 있는 거죠. 거기서 세탁물을 찾아오라 합니다. 저는 꽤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을 잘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심부름은 no를 안 하고 무조건 yes, yes. 부모님도 우리 아들은 예가, 예만 있고 no가 없다, 아니오가 없다. 다른 분들에게 여러 번 그렇게 자랑하셨습니다. 아, 그런데 이 세탁소에 가는 심부름은 저에게는 조금 과하다 느껴지는 거예요. 뭔데? 그런데 그동안 예를 그렇게 잘하는 아들로 많은 분들에게 자랑하고 저 또한 많은 어머니 친구들, 뭐 집사님, 권사님들께 그런 아들로 인식되어 있는데 그 명예를 지켜야지 뭐 이런 마음 하면서 갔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가진 않았어요. 좀 불평하고 투덜하는 마음으로 세탁소에 갔습니다. 그리고 세탁물을 찾아왔어요. 왔는데요, 평소와는 다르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 어머님이 심부름 값을 주시는 거예요. 그것도 무려 오백 원. 오백 원짜리 동전을 심부름 값으로 주셨습니다. 당시 안성탕면이 백 원, 새우깡이 이백 원 하던 때였습니다. 오백 원이 큰 돈이에요. 제가 하루 용돈 삼백 원 받던 때였습니다. 더군다나 그 오백 원짜리 지폐가 동전으로 바뀐 지 한 이 년, 삼 년 그 정도 됐을 때거든요. 그래서 이 오백 원이라는 동전이 뭔가 지폐에 준하는 느낌이 아직 남아있을 때입니다. 명절에 세뱃돈 아니고 나서는 이 오백 원짜리 동전을 받는 게 이게 흔한 일이 아닌데 세탁소 갔다 왔다고 오백 원을 주신 겁니다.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오백 원 손에 들고 몇 번이고 쳐다봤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 기쁨이 저에게 다시 한번 찾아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이제 어머님께 종종 질문하기 시작하죠. 엄마, 세탁소 갈 일 없어?
근데 없답니다. 알고 보니까 저희 어머니는 웬만한 세탁은 다 집에서 하시고요. 다림질도 웬만큼 집에서 하시고, 옷을 수선하는 것도 웬만하면 집에서 하시고, 집에서 해결 안 되는 간혹가다 어떤 일이 있을 때만 세탁소를 이용하시는 거죠. 항상 묻습니다. 엄마, 세탁소 갈 일 없어? 여러 번 물어도 어머니는 갈 일 없답니다. 어머니도 아셨을 것 같아요. 제가 세탁소를 가고 싶어하는 이유가 오백 원짜리 동전 때문이라는 사실을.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세탁소 갈 일 없냐는 질문에 갔다 와야겠다고 어머님이 대답하시는 겁니다. 갈 일이 있대요. 너무 좋았습니다. 오백 원, 이 오백 원 또 오는구나. 그러면서 이번에는 정말 기쁜 마음으로 그 오르막길을 지나서 세탁소를 다녀왔습니다. 갈 때 십 분, 올 때 십 분, 결코 짧은 길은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길을 기쁘게 갔다 왔습니다. 심부름을 마치고 어머니 얼굴을 쳐다보는데요. 앞치마 안에 분명히 동전 여러 개가 있거든요. 천 원짜리도 있고 오백 원짜리도 있습니다. 근데 어머니의 손이 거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말로만, 오직 입술로만 수고했다, 고맙다 말씀하십니다. 손은 하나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제가 실망을 안 할 수 없죠. 실망했습니다. 실망을 넘어서서 화가 좀 나기도 하고요. 투덜거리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근데 오백 원에 대한 염원을 제가 얼마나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습니까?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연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를 요구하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이게 출발할 때 조건이 아니었으니까 오백 원을 주세요라고 당당하게 말씀은 못 드리겠고, 그래도 포기가 안 되니까요. 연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종아리를 주무르며, 아, 아파. 아, 발목도 아프고 왜 이러지? 안 아픈데요. 어머니가 왜, 왜 이래? 묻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다. 어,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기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아, 너무 멀리 있는 세탁소에 너무 빨리 달려올, 빨리 갔다 오려고 하다 보니까 다리가 아파. 아파 죽겠어 하면서 다리를 열심히 주무릅니다. 이거 누가 봐도 사실 표시납니다. 어머니가 모르셨겠어요? 저희 어머니가 오백 원을 주셨겠습니까? 아니요. 혼났습니다, 그날. 그것도 못 도와주냐고 혼내셨고요. 그리고 어디 거짓말로 연기하냐며 다리 아픈 척하냐며 배로 혼났습니다. 그날 정말 맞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많이 혼났던 기억이 나요. 안타까운 것은 우리 성도님들 뭐 혼날만 하다라는 눈빛으로 저를 다 쳐다보고 계시는데요. 돌이켜봐도 혼날만 합니다. 처음에 순수한 마음으로 그 세탁소를 다녀왔던 모습은 그래도 기특하다 싶은 생각이 드시, 드실 거예요. 저도 생각하면 기특하다 싶습니다. 그런데 오백 원짜리를 바라보고 나중에는 연기까지 하는 이 모습은 결코 기특해 보이지 않습니다. 오백 원 동전에 오염된 한 소년의 모습이 보일 뿐이죠.
대부분의 경우 그렇습니다. 사실 달콤한 것을 맛보면 그것을 계속적으로 추구하게 됩니다. 컨닝에서 시험을 잘 보면 그 다음에 시험 공부하기 힘듭니다. 어떻게 컨닝할까? 이 생각을 지어낼 수가 없죠. 거짓말을 해서 이익을 보고 나면 정직한 자리로 돌아가기 어렵습니다. 그 거짓말의 달콤함을 이미 맛보았기 때문이죠. 우리가 거짓말할 일이 많지 않고 누구를 속일 일이 많지 않으니 이러한 예들은 좀 뒤로 밀어놓고라도 우리 성도 여러분 명절 준비하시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음식을 잘 준비하고 계십니까? 어, 저희 집도 지난주에 회의를 했습니다. 명절 음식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이번에는 어떤 메뉴들을 포기하고 어떤 메뉴들을 선택할 것인가? 제가 좋아하는 산적은 절대 포기할 수 없고 동그랑땡은 포기하고 그 대신에 육전을 하고 뭐 나름대로 이렇게 짰습니다. 근데 문제는 준비하는 방법이죠. 이것을 구입할 것인가 아니면 재료를 사다가 직접 할 것인가. 아내는 직접 했으면 좋겠다 합니다. 그런데 아내가 이걸 하고 있으면 제가 혼자 티비 보거나 쉬기에 매우 불편하거든요. 안 도와줄 수도 없고 도와주자니 힘들고 쉬었으면 좋겠는데 전 돈 주고 사자, 아내는 했으면 좋겠다, 이런 회의를 했습니다. 뭐 그래도 약은 약사에게, 치료는 의사에게, 주방은 아내에게. 아내가 결정한 대로 따랐습니다. 어, 직접 하겠답니다. 그래서 이만큼은 하고 이만큼은 사자라고 결정을 했는데요. 사실 사서 음식을 반조리 식품으로 대체하면 편하지 않습니까? 보니까 뭐 김수미 갈비찜, 땡땡 갈비찜 찾아보니까 어마어마한 종류가 많더라고요. 갈비찜을 집에 살라 치면 핏물 빼고 재료 손질하고 찌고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런데 라면 끓이는 것보다 쉽습니다. 잘라서 냄비에 붓고 끓이면 끝입니다. 이런 편리함이 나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 아니에요. 때로는 이런 편리함을 추구해서 가족과 함께 뭔가 교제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더 지혜로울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런데 이런 편해지려는 마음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집에 가스레인지, 뭐 전기레인지 다 없애고 밥솥도 없애고 밥솥 대신에 이제 밥하지 않고 한쪽 칸에다가 즉석밥 이만큼 쌓아놓고 밥은 지금부터 돌려 먹으면 되고 모든 인스턴트로 요리를 대체하고 여기까지 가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잘하고 있다, 지혜롭다 이렇게 평가하실 수 있겠습니까? 언젠가 뉴스에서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밥을 하지 않고 즉석밥으로 모든 메뉴를 때우면서 아이를 키우면서 오직 게임에만 빠져있는 엄마의 이야기를 뉴스를 통해 본 적이 있습니다. 뉴스를 보면서 안타까웠습니다. 야, 저렇게 편리한 방법이 있다니. 일석이조야. 아이에게 밥도 먹이고 게임도 하고 잘하고 있어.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죠.
사람이 편리함에 젖어 들어가다 젖어 들어가다 내가 잘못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그 삶은 분명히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달콤한 것을 추구하다 보면 이러한 모습에 이를 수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역시 마찬가지였던 거죠. 제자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을 따르는 마음, 제자의 마음, 그 순도 백 퍼센트의 마음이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면 하실수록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기적을 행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제자들의 마음이 점점 다른 것으로 채워져 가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셔서 왕이 되시면 우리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아, 경선 없이 장관, 차관, 일 급, 이 급, 최소 사 급 정도에 우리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들이 제자들에게 있는 거죠. 그러니 베드로가 예수님의 고난 예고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베드로뿐만이 아니에요. 제자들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얼만큼 높이 올라갈 수 있을까? 이게 지금 너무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나중에 복음서를 더 읽어가면 예루살렘에 도착할 무렵에 가면 제자들은 우리 중에 도대체 누가 더 크냐, 이거 가지고 서로 다투고 싸웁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너무 중요한 문제였거든요. 그렇게 예수님을 따르는 마음보다 그 마음이 커져갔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명령을 내려줍니다. 자기를 부인해라. 그리고 자기의 십자가를 져라. 달콤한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좀 무겁게 느껴져도 십자가를 져야 한다. 그리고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마음을 갖기 위해서 자기를 부인할 줄 알아야 한다. 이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말은 자기를 거절한다는 의미입니다. 내 자신을 통째로 부인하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보배로운 소유된 백성입니다. 우리는 소중한 존재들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여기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모습들이 내 안에서 찾아올 때마다 우리가 그 자기를 거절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문제는 내가 내 자신을 거절할 만큼 내 안에서 솟아나오는 것을 타자를 바라보듯이 바라보기 힘들다는 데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가끔씩 그래도 다행히 홈쇼핑을 보면서 지름신이 내릴 때마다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내가 이겨내야지 라고 거절하는 모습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이거는 자기 자신을 마치 제삼자 입장에서 바라보듯이 바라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제삼자 입장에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다 보면 내 자신의 왜곡된 모습이나 좋지 아름다운 모습들을 거절해낼 수 있는 힘들이 생겨나죠. 그런데 그게 매우 어렵다는 게 문제입니다. 특별히 자기의 장점에만 계속 주목해 가다 보면 마음이 딱딱해져서요, 자기를 돌아볼 생각을 하지 못하게 되죠. 제가 아파트 베란다에서 커피를 마시다가 그냥 그 앞에 꽂혀있는 시집 하나를 꺼내서 그냥 펼쳐서 보았는데요. 그 시가 너무 마음에 와 닿았습니다. 꼭 저의 마음을 누군가가 대신 써준 것 같았습니다. 윤동주 시인의 자화상인데요. 제가 종종 시를 언급할 때 윤동주 시인의 시를 언급하는 이유는 저희 집에 시집이 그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화상. 산 모퉁이를 돌아 논가 외딴 우물을 홀로 찾아, 찾아가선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물에 가을의 아름다운 풍경이 비친 거죠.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 도로 가 들여다보니 사나이는 그대로 있습니다. 다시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그리워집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떤 시인지 아시겠죠? 가을의 예쁜 풍경이 우물에 비쳤는데 순간 그 풍경과는 어울리지 않는 자신의 얼굴이 우물에 비춰져 있는 겁니다. 부족한 것도 많은 것 같고 그래서 미피까지 합니다. 더 못 쳐다보겠어서 우물을 떠나죠. 그런데 그래도 나름대로 애쓰고 힘쓰며 살아가는, 그리고 나름대로 이 부조리에 저항하려는 마음이 있는 그런 자신의 모습이 또 가엾어집니다. 나름대로 애쓰고 있는데 그래서 다시 우물로 돌아오죠. 그리고 자기 모습을 다시 쳐다봅니다. 그래도 만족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비겁한 것 같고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미워져요. 하지만 다시 그 사나이, 자신의 그 모습이 그리워져서 우물로 돌아온다 합니다. 그 우물에 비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현실에 그 힘든 현실 가운데 힘쓰고 애쓰며 살아가는 모습, 그러면서도 뭔가 현실과 타협하는 모습, 미운 모습, 가여운 모습. 그러나 결국 애쓰고 힘쓰며 살아가는 그 모습이 그리워지기까지 하는 그 모습, 이 시인의 마음이 꼭 제 마음 같았습니다. 이 시인의 위대한 점은 그 우물에 비친 모습을 보면서 때로는 자신을 미워하기도 하고 자신을 불쌍히 여기도 하고 또 자신을 그리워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마음을 품는 것이 이 시인의 위대함이에요. 이런 마음들이 있으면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죠. 아, 그래. 이런 마음들은 내가 밀어내야지. 아, 이런 모습은 미운 모습이구나. 이런 언어는 미운 언어이구나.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그래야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는 정반대의 모습에 섭니다. 저는 윤동주 시인의 정반대에 있는 모습을 그리스 로마 신화의 한 모습에서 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는 인간의 약점들을 그래도 희화화해서 표현하려는 일종의 신들을 주제로 한 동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들의 이야기를 빌어서 표현하면 인간의 약점들을 인간들이 읽고 조금 더 잘 받아들이지 않을까, 아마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로마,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은 인간보다 어쩔 때는 더 편협합니다. 더 속 좁고요. 질투도 더 훨씬 많이 합니다. 복수 같은 것도 훨씬 더 과하게 해요. 인간의 본성에 그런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본성을 나름대로 어, 이솝 우화는 동물의 이야기로 표현한 거고, 그리스 로마 신화는 신들의 이야기로 표현하고 창작한 것일 텐데요. 그 동화 중에 나르시시즘에 관한 이야기가 하나 있죠. 나르키소스라는 인물이 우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에 반하게 됩니다. 항상 쳐다봅니다. 매일 그 우물에 가서 하루 종일 쳐다봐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그 우물 속에 그가 있다고 생각하고 우물 속으로 빠져들어가죠. 그렇게 죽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수선화가 핍니다. 그래서 수선화의 꽃말이 자기 사랑, 자기애라고 하죠. 이런 나르시즘이 우리에게 사실은 필요하기도 합니다. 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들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하죠. 그런데 그것으로 똘똘 뭉쳐지면 그것은 암세포처럼 변해버리고 맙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한 프랑스의 심리학자가 잘못된 자기애를 가리켜서 악성 나르시즘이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읽고 있는 책인데요. 악성 나르시시스트와 그 희생자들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 보면 그런 문구가 있어요. 악성 나르시시스트, 악성 나르시시스트, 그들은 상대의 기쁨과 욕구를 지배하려 들고, 그러니까 상대가 뭔가 기뻐하면 내 기쁨으로 그걸 덮어버리는 겁니다. 난 더 좋은 일이 있었는데 하면서 그 기쁨을 덮어쓰게 하는 거예요. 내 기쁨만이 이 공동체 여기서 표현되어야 하는 거죠. 욕구도 지배하려 듭니다. 그러니까 내가 싫어하는 것을 얘기하면 어떻게든 쳐내고 그것을 불의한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상대방이 원해야 그게 정당한 거고 맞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상대와 기쁨과 욕, 상대의 기쁨과 욕구를 지배하려 들고 자신의 내적 갈등, 특히 애도의 슬픔을 피하기 위해 상대를 도구로 조종하거나 희생양으로 만든다. 그러니까 내가 슬퍼하는 일이 있어도 내 탓은 아닌 겁니다. 상대방이 희생양이 돼야 돼. 음, 그 사람 때문에, 그런 상황 때문에 늘 남 탓을 합니다. 자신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슬픔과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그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행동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나무라면서 그 사람을 더 조종하려고 애쓰죠. 그런 것이 악성 나르시시스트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런 사람들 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늘 감정의 오물을 뒤집어 쓰기 쉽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윤동주 시인과 너무 정반대죠. 물에 비친 자신을 보면서 자신을 완벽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자기를 부인할 여지는 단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자신의 삶이 아름다워지는 게 아닙니다. 나르키소스가 그 물로 결국엔 빠져 죽게 되었던 것처럼 그것은 사실 죽어가는 삶이에요. 오늘 그래서 예수님도요, 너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이 말씀하시면서 이십오 절 이하에 뭐 말씀하십니까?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생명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결국 그 생명이 죽어가는 것과 다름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뭔가를 얻어가는 것 같지만, 내가 뭔가 높아지는 것 같지만, 내가 좋은 사람이 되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자기를 돌아보며 부인하는 게 내가 더 살아나는 길이라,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더 나아가셔서 내가 다 갚아줄 것이다. 나를 따르는 그 걸음은 내가 갚아줄 걸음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살 길이라는 거예요. 이 길이 진짜 생명의 길이라는 겁니다. 때로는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면 내 자존심을 버릴 때도 있고 낮아질 때 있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도 있지만 그 걸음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가 살아나는 길이고 예수님이 갚아주시는 길이라고 성경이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다 거울이 있습니다. 집에 있는 거울도 있고요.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울도 있습니다. 언젠가 제가 이 말씀은 우리를 들여다보는 하나님의 눈동자 같다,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죠. 그렇게 하나님 눈동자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며 부인해야 할 모습들을 찾아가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삶입니다. 다시 한번 그런 삶의 자리를 회복하고 그러한 삶들을 찾아가고 나로 만족하는 굳어짐에 있다면 그러한 마음들 하나님 부드럽게 해주셔서 하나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전에 불러주셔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길이 어떠한 길이 생명의 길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말씀하여 주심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힘입어 예수님을 따르는 그 걸음, 그 걸음을 막거나 그 걸음을 떠나거나 하지 않고 예수님이 부르신 제자로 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제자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